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대한민국 대표 해운 기업 HMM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 일 현재 HMM의 주가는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일 년 사이 만 오천오백칠십 원에서 이만 삼천이백 원 사이로 등락을 보였으며 최근에는 경영권 분쟁과 자사주 소각 이슈로 인해 주가의 변동성이 다소 높은 상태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중립 또는 약한 매수 신호가 포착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HMM은 장기적으로 투자 가치가 있는 종목인지 또 현재 주가는 저평가된 것인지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실적과 주가 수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HMM은 이천이십사 년에 매우 인상적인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매출 팔조 오백억 원, 영업이익 이조 사천이백억 원, 순이익 이조 이천구백억 원으로 영업이익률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순이익률은 이십팔 점 오 퍼센트에 달하며 수익성 면에서 대단히 우수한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이피에스는 약 오천오십오 원이며 현재 주가 기준 피이알은 사 점 오사 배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또한 피비알은 영 점 칠삼 배, 즉 장부가치보다도 낮게 거래되고 있어 저평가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재무구조도 매우 탄탄합니다. 부채 비율은 이십일 점 오 퍼센트, 당좌 비율은 칠백사십사 퍼센트, 유보율도 사백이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처럼 재무 건전성과 유동성이 매우 우수한 기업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실적 전망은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컨테이너 운임 하락, 공급 과잉, 글로벌 경기 둔화 등의 영향으로 이천이십오 년 매출은 팔십구조 원 수준, 영업이익은 일 점 오이조 원 수준으로 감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 예상 이피에스는 이천삼십삼 원, forward 피이알은 약 십일 점 이구 배까지 올라갈 수 있어 단기적으로는 수익성 감소와 함께 valuation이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분석가 일부는 목표 주가를 이만 이천백이십오 원으로 제시하기도 하여 현재 주가 대비 약간의 하락 여력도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해운 산업 동향과 HMM의 대응 전략. 글로벌 해운 시장은 운임의 큰 변동, 지정학적 리스크, 환경, 규제 강화 등으로 인해 여전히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HMM은 친환경 선박에 대한 투자, 디지털 운송 플랫폼 HMM 이비엘, 히코 도입 등으로 중장기적인 경쟁력 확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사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 달성을 목표로 이에스지 경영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경영진과 이슈. 최근에는 경영권 분쟁이 큰 화두입니다. 영풍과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주도하는 인수전이 진행 중이며 회사 측은 자사주 이백사만 주 약 구 점 팔오 퍼센트를 소각하며 주주가치 제고에 힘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러한 지배구조 불확실성은 단기적인 리스크 요인으로 투자자 입장에서는 예의주시해야 할 부분입니다. 기술적 흐름과 매매 전략. 주가는 최근 만 오천오백칠십 원까지 하락 후 반등, 현재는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사십팔 점 오, 중립 수준, 엠에이씨디는 음수로 하락 압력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오십일선 이만 이천 원과 이백일선 이만 원 근처에서 지지력 확인 중입니다. 거래량은 일평균 약 이백육십만 주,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은 꾸준합니다.
투자 매력도와 고평가 여부. 투자 매력도는 중등급으로 평가됩니다. 수익성, 유동성, 자산 대비 저평가 등은 장점이지만 운임 하락, 실적 감소 전망, 경영권 리스크는 부담 요인입니다. 고평가 여부는 저평가 가능성 존재, 피이알 사 점 오사 배, 피비알 영 점 칠삼 배는 여전히 매력적인 valuation. 단, 향후 실적 감소로 인해 valuation이 빠르게 정상화될 수 있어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이 필요합니다. 결론 및 투자 전략 정리. HMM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강력한 실적과 재무구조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운임 하락과 경영권 리스크 등으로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비가 필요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이십억 이만 이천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고려하고 친환경 선박, 이에스지 전략, 자산가치 등을 기반으로 중장기 성장성을 바라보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단기 투자자라면 알에스아이 사십 이하, 엠에이씨디 양전환, 거래량 증가 시 진입 타이밍을 포착하는 전략이 적절합니다. 오늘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